안녕하세요. 행복감성 임성실TV입니다. 오늘은 나태주 시인님의 가장 예쁜 생각을 너에게 주고 싶다 중에서 행복시 1과 2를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행복 1. 딸아이의 머리를 빗겨주는 뚱뚱한 아내를 바라볼 때 잠시 나는 행복하다. 저희 엄마에게 긴 머리를 통째로 맡긴 채 반쯤 입을 벌리고 반쯤은 눈을 감고 꿈꾸는 듯 귀여운 작은 숙녀. 딸 아이를 바라볼 때 나는 잠시 더 행복하다. 학교 가는 딸아이, 배웅하러 손잡고 골목길 가는 아내의 뒤를 따라가면서 꼭 식무 아줌마가 주인댁 아가씨 모시고 가는 것 같아 놀려주면서 나는 조금 행복해진다. 딸아이 손을 바꿔 잡고 가는 나를 아내가 뒤따라오면서 꼭 머슴 아저씨가 주인댁 아가씨 모시고 가는 것 같아 놀림을 당하면서 나는 조금 더 행복해진다. 행복 2. 어제 거기가 아니고 내일 저기도 아니고 다만 오늘 여기 그리고 너. 나태주 시인은 풀꽃 시인으로 초등학교 교과서에 실리고 마음을 울리는 글판으로 선정될 만큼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자세히 봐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라는 풀꽃시로 유명하시죠.
인생과 자연을 사랑하는 시인이시고요. 메말라가는 화초에 물을 듬뿍 주어야 하는 것처럼 삶에 지친 사람들에게 촉촉한 감성의 시를 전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시 어떻게 들으셨어요? 들으시는 분마다 조금씩 체감하시는 것은 다르겠지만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사람으로 태어나서 어쩔 수 없는 날이 이틀이 있어요. 이틀. 그건 지나간 어제와 오지 않은 내일이에요. 그럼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날은 오늘이고요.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시간은 지금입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행복해지세요. 어떻게요? 좋아요와 구독 꾹 누르시고 더 행복해지세요. <laughs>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